공연 들어가기 전에 우리 앞에 처음부터 와서 익살스럽게 아까 어, 변공술 할 때 막 넘어졌잖아요. 정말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행사 각설입니다. 옆하는 각설이가 아니고요. 행사장에 어, 손님들이
년 만에 복귀됐죠. 백몇 년 만에 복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영도다리가 두 시만, 옛날에는 열두 시 됐는데 지금은 두 시만 되면 영도다리가 끄떡 올라갑니다. 그죠? 그래서 영도다리 하면 저 여러분들이 끄떡끄떡 해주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어, 어, 서부 경남지방에 그래도 기장도 우리 부산으로 들어가지 싶습니다. 자, 기장에는 미역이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죠? 기장, 기장 미역은 우리 산모들이나 에, 모든 그 미역국이 어, 미역이 예, 쫄깃쫄깃하게 맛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도 기장면 청주 알려졌죠. 기장면의 바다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파도가 치니까 흔들거리지, 그죠? 자, 그래도 막 기장미역 할 때는 여러분들 흔들흔들 한번 해주시고, 근데 내가 저 멀리 가보겠습니다. 예, 서생, 예, 서산에, 서산에는 조개가 유명합니다. 그죠? 조개 캐러 간다 그러죠? 조개 캐러. 조개가, 예, 싱싱하니까 갯벌에서 입을 짝짝 벌립니다. 왜? 물이 없으니까 짝짝 벌립니다. 싱싱하니까. 아니 죽은 거는 입을 안 벌립니다. 그죠? 그러니까 서산에는 조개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조개가, 예, 조개가 입을 벌 때는 벌렁벌렁 하는데 다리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앉은 자리에서. 자, 같이 하시겠습니까? 됐나? 전화! 자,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부산에는 영도다리에 끄떡끄떡 하는데 같이 해야 됩니다. 같이 하는데 혹시나 남자분들은 예, 중간 다리 끄떡거리면 안 됩니다. 혹시 시선이 차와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사살 이야기했습니다. 부끄러워서. 아, 저도 부끄럽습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부산에는 영도다리에 끄떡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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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떡끄떡. 기장에는 미역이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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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흔들. 서산에는 조개가 벌렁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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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해라 물론다. 자, 그 남은 시간 예, 많을 겁니다. 그, 그동안에는 예, 제가 바깥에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예, 룰을 맞춰서 재밌게 놀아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제 예, 이 시간은 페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쨌든 오늘 공연을 끝까지 마무리 잘 지시고, 예, 재밌게 보시고 지구석 구석구석 복이 그득하면서, 예, 예슬이가 절을 하면은 삼 년 재수 있댔어요. 예, 어쨌든 삼 년 재수복을 함께 가져가시기 바라면서 차려 언니 오빠 여러분들 삼촌 그 외숙모 외삼촌 당숙 오만 삼촌 다 여러분들 어쨌든 집 구석구석 복이 그득하면서 차려 예슬이 큰절 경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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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여러분 즐겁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 그 예슬이 이 절은요 특이하잖아요. 이 절을 보신 분들은 삼 년 이제 될 수 있습니다. 예. 아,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이 술술 풀릴 것이고 지금 진급이 될랑말랑 뜨거운 박수 부탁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꼭 가는, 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꼭 신나게 다 함께 놀아줄 우리 예슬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이제.